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티볼의 팀 구성 및 수비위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팀 편성입니다. 팀은 주장, 부주장을 포함한 열 명의 인원으로 구성되며 수비를 하지 않고 오로지 타격만 실시하는 지명타자가 포함될 시 열한 명에서 열다섯 명까지도 편성됩니다. 타수는 동성 혹은 혼성에 상관없이 각 팀의 전략에 따라 결정되지만 한 번 정한 타수는 경기 종료 시까지 바꿀 수 없으며 다른 순서로 타격을 한다면 규정 위반이 됩니다. 다음은 선수교대 관련 규정입니다. 등록 선수는 한 회 이상 출장 혹은 한 번의 타격 이상을 권장합니다. 대회의 경우 주전이 중심으로 뛰어서 교체 없이 경기가 끝까지 가는 경우도 많지만 그렇지 않은 경기의 경우 많은 경험을 쌓는다는 측면에서 실력에 상관없이 많은 선수가 출장하게끔 권장되고 있습니다. 선수 교대는 마음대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 축구와 동일하게 감독 혹은 주장이 주심에게 신청하여서 기록 후에 바꾸어야 합니다. 또한 한 번 교체되어 나간 선수는 재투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타격을 잘하는데 수비를 너무 못하거나 반대로 수비는 엄청 잘하는데 타격을 못하는 선수라도 둘을 공격과 수비 시간에 번갈아서 기용하는 방법은 규정상 불가능합니다. 다음은 팀의 구성과 수비의 명칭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볼루수부터 우익수까지 고유한 약호와 수비 번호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타격 순서와는 전혀 상관없는 고유 번호입니다. 볼루수부터 제이 유격수까지 여섯 명은 경기장 베이스 근처에서 주로 오는 땅볼을 잡아 아웃시키는 역할을 하는 내야수라고 부릅니다. 주로 순간 반응이 좋고 굴러오는 공을 맞고 던지는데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 내야에 맞습니다. 또한 좌익수부터 우익수까지 네 명은 외야 펜스 근처에서 빠르게 굴러가는 안타나 높이 날아가는 플라이볼을 잡아내거나 내야로 빠르게 던지는 역할을 하는 외야수입니다. 주로 발이 빠르고 뜬공 판단이 좋은 사람이 외야에 맞습니다. 프로야구의 수비와의 차이점을 말씀드리면 프로야구는 투수 제외 내야수가 다섯 명, 외야수는 세 명으로 티볼보다 한 명씩 적습니다. 이에 따라 경기장 크기 차이를 제외해도 수비수 한 명당 담당하는 수비 범위는 티볼이 훨씬 좁습니다. 다음은 수비수의 위치입니다. 열 명의 선수는 방금 전 말씀드린 대로 포지션의 이름대로 불러주면 됩니다. 다음은 수비 관련 규정입니다.
첫째, 볼루수 이외의 수비자는 타자가 타격 시 페어 지역 안에 있어야 합니다. 페어 지역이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가 유효하게 이루어지는 구역이기 때문에 이 라인 밖에서는 공을 잡기 위해 대기할 수 없습니다. 둘째, 볼루수는 타자가 타격을 완료할 때까지 타자 서클 밖에 있어야 합니다. 이는 타격 후 뛰어가는 타자와 수비를 하는 볼루수 둘 모두의 안전을 위한 규정으로 타자가 지나가기 전에 공을 주우러 볼루수가 주루를 막으면 주루방해가 인정이 됩니다. 셋째, 타자는 타격하기 전에는 일, 삼 루 대각선상 앞으로 와 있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약하게 치는 선수라고 해도 수비수의 안전과 플레이하는 선수들의 공평성을 위해서 공의 타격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일, 삼 루 라인 안으로 들어올 수 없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티볼의 팀 구성 및 수비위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인 티볼의 경기 방법 및 규칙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그럼 이만.